아니 왜 멀쩡한 서방을 놔두고 옛날 만나던 남자를 만나?
도장은 가능. 여자친구가 남자랑 단둘이 밥을 먹어요. 어느 레벨까지 허용 가능하냐? 자, 레벨 일. 친척 오빠, 동기 오빠, 교회 오빠, 아는 오빠. 나 만나기 전 헤어진 오빠.
그건 너,
<laughs> 어디까지 돼, 오빠? 근데 민호 오빠 왠지 다 될 것 같지 않아?
너는 어디?
안 된다고 얘기는 안 할 텐데.
아, 그러면 아, 갔다 오라고 얘기는 한다고?
다.
어.
헤어진 오빠가는 안 되고.
헤어진 오빠는 내가 좀 얘기할 것 같아.
아, 그건 좀 아니지 않냐?
어, 어, 오빠까지?
그건 뭐 다 되는 거네, 오빠는. 민호 오빠는. 그럼 아빠는?
야, 사촌 오빠 빼고는 그 얘기 나오는 순간 다 때려 죽여. 그리고 기집애가 정신 나간 기집애지. 아니 씨, 저 어떻게 남자친구 앞에 가지고 씨, 교회 오빠 찾고 아는 오빠 찾고 씨. 아니 아는 오빠 야, 이 나,
육 번 전 남편이야. <laughs> 아, 만약에 엄마가 그 얘기를 했어. 나 전 남편이랑 밥 좀 먹고 올게.
나 아까 오빠 찾을 때는 때려 죽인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지금 하얘.
아니야.
아니 이 사람이
아니, 뭐라 할 거야?
도장만 주고 가.
<laughs> 뭔 도장?
뭔 도장?
이혼 서류 도장만.
아니야. 아니야.
어, 도장만 주고 가.
아, 진짜로?
어, 난 진짜 그래.
안 된다 그게 아니라?
아니 안 되고 나발이고가 없어.
어.
그런 얘기를 나한테 했다는 거 자체가. 아니 왜 멀쩡한 서방을 놔두고 옛날 만나던 남자를 만나?
도장은 가능. 자, 그러면은 남자 입장에서 한번 들어볼게요.
응.
다음 오빠 말 중 사실인 것은? 일 번 오빠가 왕년에 이 동네 꽉 잡고 있었지. 이 번 세상에서 네가 제일 이뻐. 삼 번 네가 너무 보고 싶어서 뛰어왔잖아. 사 번 우리 부대가 진짜 제일 힘들었어. 오 번 손만 잡고 잘게.
아, 뭐 가, 거짓말.
이 말, 이 말 중 사실인 것은?
사실인 것은?
어. <laughs> 오빠 뭐가 사실인 것 같아?
뭐가 사실인데?
어, 뭐가 사실이냐고?
아니. 그리고 옛날에 다 거의 다 써먹었던 것들이기 때문에
손만 잡고 잘게도 썼어? 엄마한테 썼어?
우리 손만 잡고.
손만 잡고 잤어? 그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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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춰봐. 이 여자의 대답이 이게 무슨 의미인지 맞춰봐. 여자가 퇴근했어 오빠? 그랬는데 남자가 응 지금 친구들이랑 맥주 한잔 하고 있어 이렇게 했어.
음. 음. 음.
여자가 어 그래. 그리고 남자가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이렇게 얘기를 했어.
음.
여자의 이 어 그래를 헤겔의 변증법적 견지에서 이백 자 내로 논하래. <laughs> 난 이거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네.
내가 한 삼백 자 정도로 읊어줄게. 일단은 그 여자가 어 그래 한 거는
<laughs> 진짜 문제가 뭔지 모를 것 같아? 엄마 모르겠어? 여러분들 얼추 알겠죠, 근데? 퇴근했어? 이렇게 물어봤는데 남자친구는 응, 지금 친구들이랑 맥주 한잔 하고 있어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. 선복을 안 했다고. 가기 전에 얘기했어야지. 이거 되게 쉬운 문제야.
그렇게 요즘 애들은 사귀면은 일거수일투족을 다 얘기를 해줘.
아니 근데 일거수 일투족도 아니죠. 이거는 퇴근한 것도 얘기 안 했고 친구들이랑 술 마시는 것도 얘기 안 했고.
아니, 아니 그러면은 만나지 않는 날 내 일과를 다 얘기를 해줘야 돼?
민우 너도 그래야 된다고 생각을 하니?
해주면 좋지.
거봐.
아빠 만약에 엄마가 친구들이랑 술 마시러 갔어.
응.
얘기도 안 하고.
응.
응.
괜찮아?
난 상관없어.
어, 미치겠네. 지난번에 얘기 안 하고 갔다고 엄마한테 겁나 뭐라 했으면 진짜. 연애 구애 진짜 하네 진짜. <laughs> 아니, 맞잖아. 뭐야.
그거는 틀린 거지, 기집애야.
뭐가 틀려?
가정 있는 여자가 밤 아홉 시 넘어가지고 혼자 얘기도 안 하고 술 먹으러 가는 게 정상이야, 그럼?
아까 괜찮다며. <laughs> 상관없다며.
야, 연애를 하는 관계는 각자의 생활이 있는 관계인데 그거 뭐 어떻게 매일매일 그 시시콜콜한 얘기까지 하냐 말이야.
그 사람이 뭐 하는지 궁금하잖아.
궁금하다고 다 알아야 돼? 그건 아니잖아.
아니 맥주를 마시러 가는 거는 당연히 얘기해 줄 수 있는 거 아니야?
남? 맥주 마시는 게 대수, 대수라고 맥주 마시는 것까지 얘기를 해야 돼. 야, 나 오늘 똥 쌌는데 설사야. 이거까지 얘기하라 그러지.
아니 그러니까 그런 거 말고 평소 일상 루트는 얘기 안 할 수 있어.
뭐, 뭐,
근데 지금 이거 맥주 마시러 가는 건 평소 일상 루트가 아니잖아.
넌 이런 놈이 맞겠다 그러면. 선우야, 나 오늘 엄마가 마트 가가지고 시금치 사오래서 마트 가는 중이야. 그래서 좋은 놈 만나라.
아니 근데 나는 지금까지 그렇게 만났는데? 그러니까 나도 내가 뭘 하는지, 그러니까 내가 무슨 약속 같은 거, 나 뭐 이날 친구 만난다, 뭐 아니면 내가 뭐 하다 못해 술을 마신다, 이 정도는 얘기를 해주지.
야, 그거는 집착이지. 가장 내 스타일 아닌 쪽으로 내가 제안을 하는데 서로 다름을 인정하자고. 나는 민호, 민호 엄마가 나랑 만날 약속이 없는데 나한테 전화해가지고 동창 만나가지고 주면 도대체 이게 무슨 생각으로 나한테 전화를 한 거야? 난 이럴 것 같아.
어, 미치겠네 진짜. 아빠 지난번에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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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
야, 이 기집애야, 너가 다름을, 다름을 인정하자며. 다름을 인정하자며. 너가, 너가 다름을 인정하자고 그러면 그 기집애 뻥치고 지금.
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. 아 근데 나 아빠 같은 사람 진짜 싫어.
야, 비철반이다, 이 기집애야.
진짜 싫어. 아빠 근데 진짜 웃기겠다. 만약에 내 사위가 아빠한테 <laughs> 장인어른 저 일어났습니다. <laughs> 장인어른 저 출근합니다. 오늘 좋은 하루 보내세요.
장인어른 식사하셨습니까? 저는 오늘 돈가스 먹었습니다.
나는 살기가 생길 것 같은데.
근데 며느리가 하면.
어, 며느리가 그래 바꿔서.
아버님, 그지?
조금 틀리네.
뭐 이런 저기 뭐 먹었어?
아버님 저 와 표정도 바뀌었어요. 사위 얘기할 때 인상 쓰다가.
아, 그게 틀리네. 딱.
저기 보면서 얘기해, 저기 보면서.
맞아.
이렇게 약간 통통하다 이런 느낌을 갖고 있어.
그건 아니.
그런 애가 어느 날 갑자기 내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갑자기 머리를 이러면서 오빠, 오빠,
뭐, 뭐 이래. <laughs> 어떤 여자가.
나 머리 묶으면 나 뚱뚱해 버릴까? 그럼 여러분들 뭐라 그럴 거야?
왜 나봐.
야, 됐어.
어떤 여자가.
그거나 그거나 그거 다 똑같이 이러지 않을 거야?